뭐야? 76%? 아니, 그럼 내가 유나 씨를 76%나 좋아한다고? 아니, 이게 말이 돼?
깜짝이야! 아니, 사고 나면 어쩌려고 저렇게 빨리 달린대?
예전부터 내 맘에 맴도는 소리, 예전부터 내 머리를 채우던 모습, 잠시 들렸다 가는 멈췄다 가는 그런 마음이 아닌 것.
동구 씨? 동구 씨? 제 말 안 들려요?
예? 예? 뭐라고요? 뭐라고 했어요?
아니, 그냥 고맙다고요.
아, 그니까 저 앞 좀 제대로 보고 다녀요, 좀. 앞 좀. 하여튼 참 손 많이 가는 여자야, 정말. 나오세요. 그냥 눈을 감고 다녀, 그럴 거면 아주 그냥.
같이 가요, 동구 씨.
수아야.
동구야.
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무슨 일 있어?
아, 어떡해, 동구야.
네 앞에 서면 늘 그래요. 내 손을 잡아주세요 tonight. 오늘 밤 좀 더 다가가고 싶은 이 밤.
오늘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푹 쉬어. 알았지?
동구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양심이 있지. 내가 너한테 어떻게 신세를 지니. 나 그냥 가볼게.
야, 민수아. 너 갈 데도 없다면서 이 밤에 어딜 가겠다는 거야? 가더라도 아침에 가. 사람 걱정시키지 말고. 그럼 쉬어.
어? 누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응? 응? 아, 이걸 사오긴 했는데 어떻게 주지? 티나, 아니야. 이거 오다 주웠는데. 아니야, 티나. 괜히 이거 줬다가 좋아하는 거 눈치채면 어떡하지? 응? 뭐? 왜?
잠깐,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좋아하는 걸 눈치채면 어떡하냐니? 아니,
설마 오빠
저기 그게 아니라.
아직도 수아언니 좋아하는 거야?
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아니긴 뭐가 아니야. 이렇게 증거까지 딱 있구만.
아니, 이건 그게 아니라.
동구야, 나랑 잠깐 얘기 좀 할래? 너도 알잖아. 우리 끝난 거.
어? 아, 그럼 알지. 잘 알지. 근데.
잘 아는 애가 그래? 동구야, 너 그렇게 날 못 잊겠어?
아니야, 잊을 수 있어. 잊을게. 지금 당장 잊을게. 잊어버리 수아, 지워버리 수아. 그러니까 넌 신경 쓰지 마. 나 갈게.
동구야, 너를 어떡하면 좋니? 아. 근데 이쁘긴 하네. 좋아만 하면 뭐해. 사이즈도 모르면서. 동구야, 널 어쩌면 좋니?
언니를 어쩌면 좋니? 어쩜 좋아. 야, 언니, 이러려고 여기 들어온 거야? 다시 우리 오빠랑 잘해보려고?
그런 거 아니야. 나도 양심 있지, 뭐 어떡해.
난 절대 다시 두 사람 만나는 꼴 못 보니까 언니가 무슨 수를 쓰든 우리 오빠 단념시켜. 알았어?
알았어.
수아야, 근데 왜 갑자기 밖에서 보자는 거야?
그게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난 네 마음 받아줄 수 없을 것 같아.
또 그 소리야? 아, 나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내가 어떻게 신경을 안 쓰니? 그럼 네 마음 들키지나 말든가. 암튼 그래서 내가 준비한 게 있어.
준비하다니 뭘.
소개팅.
뭐? 소개팅? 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소개팅을 시켜준다고?
왔다. 예린아, 여기.
진짜.
<laughs>
여긴 내 후배 이예린, 여긴 내가 말한 내 친구 강동구.
안녕하세요. 언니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무슨 얘기를 <laughs> 들으셨을까?
그럼 동구야, 잘해봐.
뭘?
나 먼저 갈게.
수아야, 어디 가니? 수아야. 그냥 가. <laughs> 예.
왔어?
어? 너 왜 이렇게 일찍 들어와? 예린이는?
어? 어. 조금 일찍 헤어졌어.
그래서 그 소개팅은 잘 됐어? 애프터 신청은 했고?
너? 아니.
왜? 사진 보니까 완전 오빠 이상형이던데?
그게 외모는 이상형이긴 한데 뭐랄까, 난 좀 지적인 여자가 좋더라고. 뭐야? 웬 라면?
응? 그냥 좀 출출해서.
아니, 피부 관리는 그렇게 열심히 하는 애가 라면을 그렇게 먹어도 돼?
아, 시원하다.
그럼 전 마트에 좀 다녀올게요.
유나 씨, 오늘 장 볼 거 많다 그랬죠? 나랑 같이 가요.
아, 네.
수아야, 너도 같이 갈래?
아니, 찬바람 쐬면 피부 상해. 내가 마델이잖아.
그럼 갔다 올게.
여기 내가 정리할 테니까 다녀오세요.
뭐야? 아야, 수아야, 괜찮아?
어, 괜찮아.
야, 괜찮긴 뭐가 괜찮아. 피가 이렇게 나는데. 어? 저, 유나 씨, 우리 구급상자 어디 있죠?
거실에 있을 텐데 제가 가져올게요.
아니에요. 구급상자는 내가 가져올게요. 유나 씨는 얼른 마트나 다녀와요. 미안해요. 같이 못 가줘서.
아, 괜찮아요. 얼른 수아 씨 치료부터 해주세요.
예, 다녀와요. 저, 수아야, 저 구급상자 가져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어머, 어머, 사람 다쳤나 봐.
그 사람이 하루 종일 신경 쓰이고
야, 동구야! 야, 너 어디 가?
언제나 찬란한 너에게 형이 해줄 말이 있어.
눈에 안 보이면 한없이 걱정되고.
유나 씨! 유나 씨! 유나 씨! 들어오시면 안 돼요. 위험해요. 좀 비켜봐요. 안에 아는 사람 있어서 그래요. 글쎄, 위험하다니까요. 상관없이 누가 비키라고 했죠. 유나 씨! 유나 씨! 유나 씨!
동구 씨! 여긴 웬일이에요? 무슨 일 있어요?
그냥 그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다행스럽고 고마워. 뭐 그런 게 사랑 아닐까?
들여다볼래, 들어와 줄래, 너를 위해 준비한 내 마음.
귀엽다. 귀여워. 이 아줌마가 원래 이렇게 귀여웠나?
뭘 그렇게 쳐다봐요?
보긴 내가 뭘 봐요? 웃긴 아줌마야 정말.
근데 왜 자꾸 짜증을 내요? 혹시 나한테 뭐 화난 거 있어요?
아니요.
근데 왜 자꾸 그래요? 아, 혹시 카메라 가방 얼룩 때문에 그래요?
아니 그걸 유나 씨가 설마 그거 유나 씨가 그런 거였어요?
요리하다가 소스가 떨어지는 바람에 그만.
됐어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카메라 뚜껑 깨진 것 때문에 그래요?
아니 그거 유나 씨가 설마 그것도 유나 씨가 그런 거였어요?
아니, 소스를 닦다가 뚜껑을 밟는 바람에 그만. 미안해요, 동구 씨. 화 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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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화 풀어요, 동구 씨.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화 안 나다니까 왜 자꾸 이래요?
동구 씨! 아, 어떡해. 진짜 화 많이 났나 봐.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도 모르게 없는 죄까지 용서해줄 뻔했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사과하는 것도 귀엽지? <laughs>
깜짝이야. 동구야, 너 여기서 뭐해?
어? 아니야, 아무것도. 청소나 해볼까?
왜 저래? 얼굴은 또 왜 저렇게 빨갛고?